여러분, 평안 그리고 진짜 쉬는 거를 절대로 세상이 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발 얘들아, 세상에서 찾지 마. 잘 기억하세요. 자극이 평안이 아니에요. 재미가 쉼이 아니다. 일탈이 즐거움이 아니야. 아직은 잘 상상이 안 갈 수 있어요. 근데 진짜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진짜 쉼을 얻을 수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쉬게 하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쉼을 주시는 주님께 나아가요. 세상 그 어느 곳이 아니라 주님 앞에 너희들이 나아갈 때 여러분에게 쉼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쉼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쉼에 참여하는 것이에요. 주일이라는 것은 스스로에게 힐링을 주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분의 축제에 참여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시는 힐링을 맛보고 하늘의 평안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일에는 일상을 딱 멈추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오시길 바랍니다. 괜찮으니까 하던 일 잠깐 멈추고 쉼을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